자, 얘들아, 18번 문제는 그 fx가 이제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땐 뭐 2x고 gx가 다음과 같다. 0에서 연속이냐? 뭐 이렇게 너희한테 좀 물어봤는데 g가 0에서 얘들아 연속은 아닌데 f는 얘들아 이거 봐봐, 1보다 작을 때가 2x잖아. X가 1보다 작을 때 fx가 2x니까 얘는 얘들아 이제 f0은 몇이야? 0이지. f0 플러스 f0 빼기 다 0이니까 얘는 불연속이지만 f가 0이 돼주니까 0에서 연속인 거. 그러니까 기역은 너희가 0 만드는 형태로 풀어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고. 기역은 맞아. <clears throat> 니은은 얘들아 절대값 gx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자, 절대값 gx를 여기 오른쪽 거기 그림에다가 절대값 gx는 이렇게 빨간색처럼 그려지게 되지. 내가 지금 오른쪽 중에 빨간색으로 그린 게 절대값 gx거든. 얘들아, 절대값 gx가 0에서 미분이 불가능한데 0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형태가 어때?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미분이 불가능한 형태이기 때문에 얘가 얘들아 미분이 불가능한 형태가 우리 미분 가능성 특강 3강에서 배운 것처럼 인수가 하나짜리 형태잖아. 수렴하는 형태니까. 근데 얘들아 x가 0에서 f가 인수 하나를 가지고 있으니까 니은은 볼 것도 없이 미분이 가능하게 되겠지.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맞다라는 거. 기역은 0 만드는 형태, 니은은 미분 가능성 특강 3강으로 너희가 빠르게 이 정도는 너희가 처리해줘야지 돼. 자, 디귿 한번 봐보게 되면 얘들아 디귿은 요 녀석은 0에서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미분이 불가능한데 미분이 불가능한 이유가 뭐야? 인수 두 개짜리 형태지. 0에서 수렴조차 하지 않는 미분 불가 함수이기 때문에 인수가 얘들아 두 개 이상 필요하다라는 게 내용이긴 했는데 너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유념하고 조심해 줘야 될 것은 내가 니네한테 이렇게 가르쳤어. GX가 X는 A에서 미분이 얘들아 불가능하고 FX를 내가 얘들아 다항함수일 때, 그러니까 뭐 미분 F가 꼭 다항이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F가 얘들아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면 GX가 A에서 미분 불가능할 때 수렴을 한다면 F가 인수 1개, 만약에 수렴조차 하지 않는다면 F는 인수 2개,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가리킨 건데 니네 얘들아 잘 생각을 해봐봐. 니네 X가 0일 때 얘는 미분이 가능하지만 얘는 얘들아 X가 0 근방이면 1 근방이 되잖아. Fx 더하기 1이라는 함수가 X가 0이 되면 F1 근방에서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건 너희가 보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가 그냥 이렇게 안일하게 그냥 너희가 문제를 풀 때 인수 두 개여야 되는데 G가 G 때문에 앞에 있는 녀석들이 인수가 두 개여야 되는데 여기 인수 하나가 있으니까 얘가 인수를 가져야 되는데 x가 0이면 얘가 1 금방이 되는 거잖아. 1일 때 f가 0이 되지 않으니까 아, 무조건 미분 불가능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얘들아 풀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분명히 말하지만 미분 가능성 특강 3강은 언제 쓰는 거라고? F가 다항함수일 때, f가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그렇다면 너희가 이제 만약에 지금 봐봐, 이 문제가 fx 더하기 1 자체가 뭐 다항함수라고 내가 잡아볼까? 그랬다면 너희가 얘들아 얘가 인수가 두 개 필요한데 얘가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얘들아 인수 몇 개만 가져주면 되는 거야. 하나만 가져주면 된다라고 풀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f도 얘들아 자체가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뭐 심지어 불연속이기도 한 함수기 때문에 디귿은 미분 가능성 특강 3강으로 푸는 게 아니라 미분 가능성 특강 1강, 미분 가능성 우리가 세 가지로 따지지 않니? 정의를 이용하든 그래프를 그리든 도함수 공식을 활용하든. 야, 뭐 그림을 그릴 것도 아니고 정의를 이용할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x의 fx, x, f의 x 더하기 1의 gx를 미분을 해서 진짜로 0 플러스랑 0 빼기 넣어서 같은지 다른지를 우리는 확인을 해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미분하게 되면 x 한번 미분하고 이거 더하기, 그 다음에 fx 더하기 1 한번 미분하고 그 다음에 g 한번 미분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0 플러스 0 플러스 넣게 되면, 근데 얘랑 얘는 0 플러스 넣으면 0으로 없어지지. 0 빼기 넣게 되면 얘들아 0 빼기, 여기 1 플러스자 빠졌다잉. 여기 1 플러스다잉. 1 빼기, 이쪽은 어차피 0 될 거 아니니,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같은지만 우리가 확인을 해 주시면은 되는 거야. F1 플러스는 얘들아 몇이야? 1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고 G0 플러스는 얘들아 마이너스 1이니까 우미분 계수 2가 나오고 1 빼기가 어떻게 되니? 1 빼기는 F의 1 빼기니까 2고 G0 빼기니 0 빼기는 1이니까 이건 똑같네, 그지? 우미분 좌미분 똑같지. 뭐 얘 때문에 연속인 건 당연한 거니까 미분까지 가능하네. 이거 괜찮겠니? 정답이 아까 전에 기역 맞았고 니은이 맞았었으니까 너희가 5번이 정답이 되겠지. 디귿은 좀 정말 조심하고 너희가 눈여겨보고 기억해야 될 보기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